어, 이것도 누가 여기 개수 확인해야 되는 거죠? 어, 넣어놨어요. 이거 손님이 놓고 가신 건 줄 알고. 아, 교환하신 거구나. 아, 예, 유통기한 다 되면 교환해 주시는구나. 맞아요, 맞아요.
오늘은 그 지방선거 하는 날인데 잠시만요. 지방선거 하는 날인데 오늘 할 일이 진짜 많아요. 유월 신상 덤도 아직 안 그렸고 기본 실 스티커 덤 칼선도 어제 양 하나 따다 <laughs> 말아가지고 남은 다섯 개도 따야 되거든요. 그리고 신상도 칠월 신상도 빨리 그려야 돼요. 근데 오늘 아침부터 어제 두 시에 늦게 잤더니 의욕도 없고 밥도 진짜 배가 고픈데 너무 샌드위치가 먹고 싶은데 배달시키기에는 너무 비싸고 가서 사가지고 오자니 너무 귀찮고 이래서 계속 못 먹고 고민을 하다가 그냥 짜파게티 끓여 먹었거든요. 그래서 빨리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의욕을 불어 넣어야겠다 해서 다이어트를 하지만 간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지금 급한 일이 진짜 진짜 많은데 다이어트보다 이거 빨리 먹고 처리하는 게 오히려 효율적일 것 같아가지고 간식을 먹으면서 일을 하려고 합니다. 간식 먹으면서 일하면서 어 이제 좋아하는 방송까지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퍼민트 차까지 있고요. 먹으면서 해볼게요.
어제 외박을 하고 왔어요. 어제 일을 좀 하고 갔어야 되는데 농땡이 피우다가 약속 시간을 좀 늦어버려서 일을 하나도 못하고 갔거든요. 그래서 오늘 일을 진짜 진짜 많이 해야 됩니다. 내일까지, 내일 월요일까지 쉬는 날인데
내일 칠월 디자인도 해야 되고 편집도 해야 되고 유월 상점 인포도 만들어야 되고 엄청 할 게 많거든요.
그 수많은 일 중에서 지금 당장 하려는 일은 유월 특전 주문한 거 포장 뜯는 거랑 덤 실 스티커도 주문을 다시 새로 디자인해서 했거든요. 그것도 뜯어야 되고 일만 원 이상 구매하면 드리는 스티커도 떨어져서 그것도 새로 주문을 했습니다. 바로 요것이죠. 짜잔. 엄청 많죠?
요거 주문은 하이디 제작소에서 했고요. 하이디 제작소는 하이디 상점 하시는 사장님께서 제작소도 같이 하시고 계세요. 저는 하이디 상점에 입점이 되어 있어서 입점 혜택으로 어, 개별 재단 서비스를 받았습니다. 저번 오월 상점 특전 때도 하이디 제작소에서 주문을 했거든요. 질이 괜찮았어서 이번에 또 주문을 해봤습니다. 신상들도 한번 주문을 해보고 싶은데 여기는 아직 피브이씨는 없고 유포지만 있어서 유포지는 조금 어둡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직 색감을 좀 찾아야 될 것 같아서 신상 주문은 아직 못 해봤고 특전이나 덤 같은 거 주문하면서 지금 색감을 보고 있어요. 일만 원 이상 주문하시면 드리는 걸로 도무송이었어요. 이거 두유 두, 도무송이었는데 이번에도 도무송을 해볼까 하다가 그냥 요 칼선 있는 아트지 주문을 했습니다. 케이크들, 팬케이크랑 컵케이크 요렇게 주문을 했고요. 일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요거 두 개 들어가는 거 하나 요거 증정이 되고, 이거는 기본 실 스티커 덤이에요. 요거는 유포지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칠월 특전 스티커예요. 요거는 운동을 하자 연장선상으로 그려서 주문을 했어요. 이거 하나씩 배경지 제거를 해볼게요. 두유부터 제거해볼까요? 곰 두유입니다. 짜잔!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네요. 아, 여기는 그 유포지가 백색이랑 투명 중에 고를 수가 있어서 저는 백색으로 주문할 때마다 백색으로 주문을 하고 있어요. 저는 이 백색으로 후지가 있는 게 좋더라고요. 돼지 후추. 또 돼지인데 별로 돼지 같진 않죠? 그다음에 공룡 호랑. 그다음에 다람쥐 두유. 짠. 사자호랑. 잘 안 보이지만 여기 발톱도 있습니다. 요거는 좀 밀려서 나왔는데 다른 것도 그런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파일을 넣으면서 칼선이 전체적으로 밀려서 들어갔나 봐요. 이거는 재주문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 칠월 특전 약간 요가하는 느낌으로 그렸어요. 이렇게 일만 원 이상 구매하면 드리는 요 케이크 이렇게. 자, 요거 끝났고 이제 지금 주문을 다시 하고 오늘 신상 그리는 거랑 영상 편집 할 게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거까지 하도록 할게요.